안녕하세요, 한보살입니다. 잘들 지내시죠? 힘내시고요. <laughs> 음력 유월이 코앞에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요, 음력 유월에 어, 조심해야 될 일, 네, 말씀드릴게요. 음력 유월이요, 무속에서는 뱀의 달이라고 그래요. 음력 유월, 네, 큰 운을 건드릴 수 있는 시기라고 그래서요. 혹여라도 어, 뱀 꿈을 꾸었다면은 이게 어떤 암시일 수 있거든요. 유월에. 네, 그래서 말씀드릴게요. 우리 가끔 가다가 뱀 꿈 꿨어요. 보살님, 이게 어떤 거예요? 뱀이 뭐 노래요, 하얘요, 검해요, 막 이렇거든요. 음, 상징적으로 일러주시는 건데요. 검은 뱀은 일단 우환이고요. 노란 뱀은 <laughs> 조상에서 돕는다, 뭐 이렇게 보면 되고요. 하얀 뱀은 산신 이렇게 보면 돼요. 그래서 음, 뱀 꿈을 유월달에 꾸면은 빨간색의 뱀을 봤다. 좋은 거예요. 네. 어떻게 좋냐? 큰 변화가 올 징조입니다. 특히나 재물과 관련된 암시로 봅니다. 이럴 때는요, 뱀이 어디 살지요? 산에 있지요. 그래서 산신에서 돕는다고 이렇게 보니까 이럴 때는 산에서 조그맣게라도 빌면 아주 좋고요. 또 놀러 가셨거나 어디 갔을 때, 산에 갔을 때 뱀을 보거나 어, 막 이렇게 일부러 뭐 돌을 던진다, 또 산소 벌초하다가 예초기로 일부러 막 이렇게 죽이고 그러지 마세요. 특히 유월은 뱀의 달입니다. 조심해야 됩니다. 큰 화를 부를 수 있습니다. 특히 음력 유월에 태어나신 분이 산에 어디 놀러 가셨다가 뱀을 봐서 뭐 돌멩이로 찍었다든지 놀래갖고 뭐 막대기로 어떻게 막 이렇게 하신 분들은 큰 화를 당할 수 있습니다. 유월생들은 뱀의 달이라 또 좀 그런 징조를 많이 탈 수 있습니다. 누구보다. 음력 유월은요, 뱀의 달이다. 네, 뱀 조심하자. 네, 뱀 꿈 꿔도 뭔가 가르쳐주는 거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또 유월은요, 물과 불이 맞물리는 그런 기운의 시기라서요. 물도 소중하고 불도 이렇게 같이 다루면 좋다 그랬어요. 그래서 예전부터는 음, 어떤 소원을 써서 종이에 써서 그걸 불로 태워요. 태워서 물로 흘려보내요. 그런 소원이 좀 이루어진다는 말도 있고 그래요. 유월 물과 불이 이렇게 만나는 시기에다가 운이 조금 이렇게 뭔가 변화가 갈 수 있는 그런 상징적인 기운의 달입니다. 음력 유월, 네, 유월을 잘 보내면요, 올해 후반부터 굉장히 아주 좋은 그런 소원을 이룰 수 있는 때입니다. 유월 한 달 한번 잘 해보세요. 네, 항상 응원할게요.